힘든 인생 될 줄 알고 뛰었건만
있는데 이거 신기루.
그럴수록 거품처럼 부서지는 내 인생아,
아멘.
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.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.
아멘.
의지할 곳 없는 인생 두 손 들고 주께 왔네. 무거운 짐 내려놓고 예수님께 의지하리. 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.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.
아멘.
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, 가난한 자 복 주시는 예수님께 찬양하세. 주님 없는 인생길 신기루가 아니던가. 광야 같은 세상에서 예수님만 의지하니 잡초 같은 내 인생에 이제 꽃이 피어나네.
아멘.